누나 목소리 약간 좀 진짜 아 뭐랄까 진짜 듣고만 있어도 행복하달까? 지마 설레. 나 같은 찐따 새끼가 들으면 약간 좀
브리치 할까 여러분? 아니 제발? 왜? 요로 할 거야? 그럼 나는 난 피닉스 해. <laughs> 못하게 끼하네? 바인드 못하기 어려운데. 아
브리치도 나 빼대야. 브리치로 핑이랑 그런 거 오지게 넣어줘.
그치 그치.
우리한테.
응? 연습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아 난리 난다 우리. 우리 조합 진짜 넬리다 넬리. 응? 밥? 밥 뭔데? 맛있겠다. 근데 지금 못 가. 아니 어머니가 밥 먹으라고 하는데 그래! 너무 무서워.
아 여기잖아.
왜? 해체할 때 하자, 해체할 때. 어머, 해체할 때 못하겠네.
누가 빛나람인데? 브리치가? 아 진짜? 빛나람이 누군데?
<laughs>
빛나람이 뭐야?
내 이름이라고.
어? 방송에?
아니 그냥 내 이름이야.
근데 쟤는 어떻게 알아? 열세 살은?
어, 우리 같이 게임했어. 디코로 같이 게임해가지고 막
왜 나는 같이 안 해줘 누나?
실력 보고. 뒤에도 있어. 조심해. 어.
괜찮아.
아 잠시만. 못 가. 얘 개피야.
아 아니 왜 나랑 같이 안 해주는 거야 빛나람님.
날씨. 아, 실력 좀 봐야 돼요.
아 근데 같이 못할 것 같아.
왜?
나 충치 생길 것 같아. 누나 목소리 너무 달콤해서.
<laughs> 아, 어, 내가 생기겠어, 여러분.
스푼 라디오 아세요?
당신을 위한 스푼. 그래서 들어봤죠?
아씨 나 남자네.
아, 나 남자네.
아 나 안 되는데 이러면.
보라.
못하겠어.
너무 무서워요, 여러분들. 나이스.
너무 쉽잖아 이런 거.
있다. 아, 눈뽕, 눈뽕. 눈뽕 이렇게 남아도는데 눈뽕을 안 쓰는 이유가 뭐야, 바보야. 나람님 밥풀 떼어요. 야, 밥풀 아니거든요. 이거 떡볶이거든요. 필 밥풀도 없거든요.
왜 운이 왜 안 좋아? 야생의 족딱이. 난 운 너무 좋은데? 오늘 귀호강도 하고. 누나 몇 살이야 근데? 스물아홉?
스물일곱.
스물일곱이야? 나이 많네.
야, 스물일곱도 젊은 거야. 나이가 많다니. 자식이.
나 비슷해?
원래, 원래 몇 살이냐고요? 저는 이만 살이죠. 나는 이만 살. 나람이는 이만 살이야.
넘어가요.
왜 저래? 적당히 하시죠.
내 앞에 보다가
네. 나이스. 안 힘드냐고요? 나라면은 안 힘들어. 왜 그러지?
우리가 힘들어.
왜?
잡스 형 형 거 존나 비싸더라. 액면 분할 좀 해. 개 비싸. 나 이십 주 사는데 얼마 들였어? 사백만 원 들였어. 아, 기분 나빠.
아, 주식.
아, 그냥 기분 나쁜 것 뿐이야. 누나 뭐 먹고 그 목소리 나와?
음, 분발하라고?
스물일곱인데? 스물일곱인데 어떻게 그 목소리가 나와?
그럼 어떤 목소리가 나와야 되는데?
누나 목소리 약간 좀 진짜, 아, 뭐랄까 진짜 듣고만 있어도 행복하달까? 나 같은 찐따 새끼가 들으면 약간 좀 좋은 느낌?
<laughs> 왜 그래?
지바 설레. 아, 누나 진짜 미쳤다니까. 누나 목소리. 게임에 집중해야 하는데 집중을 못하겠잖아.
내가 집중이 안 돼, 내가.
어, 미쳤다 진짜 목소리.
아, 진짜 왜 저래? 부담스럽게 시작했어. <laughs> 근데 이거 뭔가 말, 마, 말린 것 같은데, 살짝?
이다시.
어! 이거 칠, 팔, 구, 십, 십일.
왜 자기야?
아, 아니에요. 어.
그건 열세 살한테 해당되는 거고.
유튜브 언제 올리냐고요? 유튜브? 미안. <laughs>
공수 교대.
나 수비는 못해?
오케이.
와, 근데 목소리 개쩐다 진짜.
아, 아 진짜 왜 이래, 진짜. 아.
내 신드라가 뭐 어때서? 나 신드라로 챌린저 한 사람이야. 에이레어 브리치님 이렇게 쫄아요.
<laughs> 아, 왜 이렇게. 아, 어! 빈대, 빈대!
아, 어디서 누가 페이크 쳤어.
야, 씨, 뭐야. 이거 어디서 하는 거지, 각도? <laughs>
리차 이리와. 더 팔아. 더 팔아.
응?
못 팔아? 못 팔아?
나도 주운 건데.
아, 그래? 아, 살아있었구나. 미안.
<laughs> 아니, 반말하지 마, 이러셔.
야, 나 스물일곱이야.
<laughs> 어쩔 티비?
어쩔 티비.
<laughs>
<laughs> 어쩔 티비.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조용히? 조용히. 아,
와, 아, 나 수비 못한다니까.
이제 다 치워버린 거 맞지?
나이스.
음, 되게 잘한다, 우리 팀.
열세 살 같은 열여덟 살. 나이스.
매치 포인트.
열세 살 같은 열여덟 살이래.
목소리 들어보니까 딱 열여덟 살 같은데?
<laughs>
고삐리?
아니, 열세 살이라니까.
오, 열세 살이 아닌데?
그게 열세 살. 아, 나 징그럽네 그러면.
우와.
맞아.
아니.
이게, 이게 열세 살 목소리.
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, 미안해.
아니, 아니,
아, 쟤는 진짜 잼민이다. 어, 사네?
나이스. 뭐야.
야, 나이스.
수비팀 승리.
나이스, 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예, 해, 예, 해, 예, 해, 해.
<laughs> 귀여워. 진짜 어린 친구도 있었는데? 아, 뭐 할까요, 여러분들? 어센트. 나 피닉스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진짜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
이러가면 우리 retake를 해야 될 것 같아. 저 초대하지 말아주세요. 아, 그래요? 저를 신고하려다가요? 저요? 아, 진짜. 아, 오늘따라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주접이 강하신 분들이 많지? 아, 다행이다. 누나, 나 전판 브림인데. 아, 신고드림 미안해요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이름까지 바꿔온 거야? 이거 채팅 치려고 이름 바꿔왔어? 괜찮아, 재밌었어.
안정 선생님.
뭐하지?
그, 그 레이나님, 레이나님, 그 원장 선생님 한 번만 해줘요. 원장 선생님.
원장 선생님.
아, 곧 나트네.
어.
실제 속도를 어떻게 본 적 있나요?
나는 당신 같은 사람을 기다려왔다고.
나라!
<laughs>
좆된 것 같아요, 맹구님. 레이나님 좆됐다 한 번만 해줘요. <laughs> 왜요, 왜요? 아니 망했다, 이제 망했다.
망했다.
맹구님 그 콧물 나 있어요, 진짜로?
어. 어, 어, 브리핑하고 싶어. 어, 백사, 얘들아! 얘들아, 백사! 왜 아까 마이크 하시던 분 오더 좀 해줘, 오더 좀.
아니, 안녕하십니까? 우리 우리 팀 좀 분발 오늘걸 시머스.
<laughs> Nice, nice, nice.
나이스. 나이스.
어? 나이스, 소바님.
롱 롱 한 개딸피. 나이스.
와우.
나이스.
<laughs> 긴장되는 매치 포인트.
봐줘, 적당 봐줘.
한 명 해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!
좋았다, 좋았다.
이거를, 이걸 이기셔.
수비팀